지영은 이헌이 채홍을 만든 진짜 이유를 알고 충격에 빠졌다. 이헌이 아직 강목주의 진짜 얼굴을 밝히지 않은 이유는 달빛이 궁궐의 기와를 은은히 비추었다. 연지영은 이헌의 처소로 향하며 손에 든 늦은 밤의 음식 쟁반을 단단히 쥐었다. 그녀의 발걸음은 무거웠고 마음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조선의 시대에 떨어진 이후 그녀는 자신이 역사 속 폭군 연희군 이헌과 마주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의 이름은 잔혹함과 여색에 대한 집착으로 얼룩져 있었다. 특히 채홍 미녀를 강제로 궁에 끌어들이는 제도는 그녀에게 깊은 혐오를 불러일으켰다. 지영은 이헌을 여인들의 삶을 짓밟은 권력의 화신으로만 보았다. 그의 겉모습, 사냥과 여색에 빠진 듯한 태도는 그런 이미지를 더욱 굳혔다. 그러나 그날 밤 그녀의 믿음은 흔들렸다. 이헌의 처소로 음식을 나르던 지영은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은밀한 대화를 엿들었다. 이헌과 그의 심복 임송재가 낮은 목소리로 나누는 말이었다. 채홍이 단순한 정욕의 도구가 아니라 조정을 속이기 위한 계략이었다는 말은 그녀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다. 폐비 윤씨의 죽음, 그리고 그 뒤에 숨은 음모를 파헤치기 위한 이헌의 계획. 폐비 윤씨의 죽음과 그 뒤에 숨은 음모를 파헤치기 위한 이헌의 계획. 지영의 손이 떨렸다. 쟁반이 미세하게 흔들리며 그녀의 동요를 드러냈다. 임송재가 떠난 후 그녀는 조심스레 처소 안으로 들어섰다. 이헌은 그녀를 보았지만 그의 눈빛은 깊은 고뇌로 물들어 있었다. 폭군의 가면 뒤에 숨은 상처받은 인간의 모습이 엿보였다. 지영은 채홍의 진실을 묻고 싶었지만 차마 입을 열지 못했다. 대신 그녀는 음식을 내려놓으며 이헌의 표정을 살폈다. 그의 얼굴에는 피로와 외로움이 묻어났다. 그녀는 이헌을 오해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이헌은 어머니 폐비 윤씨의 비극적인 죽음을 밝히기 위해 고독한 싸움을 벌이고 있었다. 윤씨는 성종의 황후로 한때 왕의 총애를 받았으나 질투와 격렬한 성정으로 후궁들과 갈등을 빚었다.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성종의 얼굴을 할퀴는 대역무도한 행동으로 조정의 분노를 샀다. 1482년 음모와 반대파의 압박 속에서 그녀는 독약을 마시고 생을 마감했다. 이헌은 그때 겨우 6살이었다. 어린 그가 어머니의 죽음을 목도하며 어떤 상처를 받았을지 지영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채홍은 폐비의 죽음에 연루된 자들을 색출하기 위한 이헌의 연막이었다. 전국에서 여인들을 불러 모으는 것은 조정 대신들의 의심을 분산시키기 위한 전략이었다. 강목주, 이헌의 총애를 받는 그녀는 제산대군의 태이사이, 조정을 뒤에서 조종하려는 야심가였다. 이헌은 그녀의 본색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섣불리 움직이지 않았다.
강목주를 무너뜨리면 제산대군과 그 세력이 경계하며 숨어버릴 터였다. 그는 그녀를 미끼로 삼아 더 큰 적을 끌어내려 했다. 그래서 그는 강목주를 곁에 두고 그녀가 스스로 실수를 저지르기를 기다렸다. 지영은 이헌의 치밀한 계획에 경악했다. 그의 냉혹한 모습은 가면이었고 그 뒤에는 어머니의 억울함을 갚으려는 아들의 고통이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갈등으로 가득했다. 채홍으로 인해 무고한 여인들이 궁으로 끌려왔다. 그들의 삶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헌은 그들을 보호할 방도를 찾고 있다고 했지만 지영은 그의 말을 온전히 믿을 수 없었다. 이때 강목주의 측근 궁녀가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다. 그녀의 눈빛은 독사처럼 날카로웠다. 지영이 이헌의 비밀을 알게 되었다는 사실은 강목주에게 치명적인 위협이었다. 강목주는 이미 지영을 눈엣가시로 여겼다. 그녀는 이헌의 총애를 독차지하며 조정을 좌지우지하려 했다. 하지만 지영의 존재는 그녀의 권력을 위협했다. 궁궐의 밤은 점점 더 어두워졌다. 지영은 자신이 폭풍의 중심에 서 있음을 깨달았다. 이헌의 비밀을 알게 된 순간 그녀는 그의 싸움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의 고독한 복수에 동참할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생존을 위해 이 위험한 궁궐을 떠날 것인가. 그녀의 앞길은 짙은 안개로 뒤덮여 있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녀의 선택이 이헌의 운명뿐 아니라 조선의 미래를 바꿀지도 모른다는 점이었다. 궁궐의 밤은 점점 더 깊고 음산해졌다. 연지영은 처소의 어두운 복도를 걸으며 가슴속에서 요동치는 불안을 억누르려 애썼다. 이헌의 비밀을 알게 된 순간 그녀는 단순한 대령숙수가 아닌 그의 복수라는 거대한 소용돌이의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갔다. 폐비 윤씨의 비극적인 죽음, 채홍의 숨겨진 목적, 그리고 강목주와 제산대군의 음모. 이 모든 것이 그녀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다. 이헌의 고독한 싸움에 동참해야 할까? 아니면 이 위험한 궁궐을 벗어나 자신의 생존을 도모해야 할까? 그녀의 앞길은 짙은 안개에 휩싸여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녀의 선택이 이헌의 운명뿐 아니라 조선의 미래를 뒤흔들 수도 있다는 것. 지영은 수라간으로 돌아와 홀로 식재료를 다듬으며 생각에 잠겼다. 그녀의 손은 익숙하게 칼을 움직였지만 마음은 혼란 속을 헤매고 있었다. 이헌은 역사 속 폭군이 아니었다. 그는 어머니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방법은 잔인했다.
채홍으로 인해 무고한 여인들이 궁으로 끌려왔고 그들의 삶은 그의 복수라는 제단 위에서 희생되고 있었다. 지영은 자신이 만든 요리가 단순히 왕의 입맛을 만족시키는 것을 넘어 그의 계획을 지탱하는 도구가 되었음을 깨달았다. 그녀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음식은 생존의 무기이자 그녀를 암투의 중심으로 몰아넣는 족쇄였다. 그녀가 고개를 들었을 때 수라간의 어두운 구석에서 한 쌍의 눈이 그녀를 응시하고 있었다. 강목주의 곁에 늘 붙어 다니는 궁녀였다. 그림자처럼 조용히 움직이는 그녀의 시선은 독이 묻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지영은 그녀가 이헌의 비밀을 눈치챘음을 직감했다. 궁녀의 입가에 떠오른 미소는 차갑고 위협적이었다. 지영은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다. 강목주는 지영을 눈엣가시로 여기고 있었다. 이헌의 총애를 독차지하려는 그녀에게 지영의 존재는 단순한 방해가 아니라 권력의 기반을 흔드는 위협이었다. 궁녀가 사라진 후에도 그녀의 시선이 남긴 불쾌한 기운은 수라간에 맴돌았다. 다음 날 아침, 수라간은 이상하리만치 고요했다. 지영은 오늘의 수라상을 준비하며 평소보다 더 신중히 식재료를 살폈다. 전날의 대화가 그녀의 마음을 뒤흔들었고 이제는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다. 그녀가 고른 신선한 전복과 채소는 완벽해 보였지만 직감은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경고했다. 주방 도구 사이에 놓인 작은 항아리를 발견했을 때 그녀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뚜껑을 열자 미묘한 향이 새어나왔다. 미래에서 알던 독초의 냄새와 너무나 비슷했다. 누군가가 수라상에 손을 댄 것이 분명했다. 강목주와 그녀의 궁녀가 머릿속을 스쳐갔다. 지영은 즉시 요리를 멈추고 항아리를 숨겼다. 이헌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할지 고민했지만 그의 처소로 향하는 발걸음은 망설여졌다. 이헌을 믿어도 되는 걸까? 그는 그녀를 보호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그의 복수는 너무도 위험했다. 그녀가 그의 싸움에 더 깊이 발을 들인다면 강목주와 제산대군의 손아귀에서 목숨이 위태로워질 터였다. 하지만 침묵한다면 이헌은 독이 든 음식을 먹을지도 몰랐다. 갈등 속에서 그녀는 숨을 고르며 결정을 내려야 했다. 그 순간 수라간 문이 벌컥 열렸다. 맥만수가 들어섰다. 그의 눈빛은 평소보다 더 날카로웠다. 그는 지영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느릿느릿 다가왔다. 강목주의 명을 받아 식재료를 점검하러 왔다고 했다. 그의 말투에서 숨겨진 적의가 느껴졌다. 맥만수는 강목주의 충직한 수하로 그녀의 명령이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았다. 지영은 침착함을 유지하며 그를 맞았지만 칼을 쥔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맥만수가 식재료를 하나하나 살피는 동안 그녀는 숨을 죽이고 그의 움직임을 주시했다.
그가 항아리가 있던 곳을 지나쳤을 때 그녀는 안도와 긴장이 뒤섞인 숨을 내쉬었다. 수라상을 올릴 시간이 다가왔다. 지영은 독이 의심되는 식재료를 몰래 빼내고 남은 재료로 급히 새로운 요리를 만들었다. 감자와 채소를 얇게 썰어 바삭하게 튀긴 뒤 고소한 육수와 함께 간단하면서도 풍미 깊은 요리를 완성했다. 손놀림은 빠르고 정확했지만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했다. 이헌이 이 음식을 먹고 무사할 수 있을까? 강목주는 이 실패한 음모를 눈치챌 것인가? 지영은 수라상을 들고 대전으로 향하는 상궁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이를 악물었다. 그녀의 운명은 이제 이헌의 손에 달려 있었다. 대전 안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다. 이헌은 수라상을 받으며 지영이 만든 요리를 유심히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젓가락을 들어 음식을 천천히 맛보는 그의 모습에 모두가 숨을 죽였다. 이헌은 아무 말 없이 음식을 계속 먹었다. 그의 표정은 읽을 수 없을 만큼 담담했다. 하지만 지영은 그의 눈빛에서 미세한 안도감을 포착했다. 그는 독이 없음을 직감한 듯 했다. 수라상이 깨끗이 비워졌고 대전 안은 조용히 안도의 한숨으로 채워졌다. 그날 밤 강목주의 처소는 분노로 들끓었다. 그녀의 궁녀가 지영의 수상한 행동을 보고했다. 강목주는 이를 악물며 손톱으로 손바닥을 파고들었다. 지영이 단순한 요리사가 아님을 깨달았다. 그녀는 이헌의 신뢰를 얻고 있을 뿐 아니라 음모를 눈치챈 듯 했다. 강목주는 제산대군에게 이 사실을 전하며 새로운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다. 그녀의 눈빛은 도끼와 광기로 번들거렸다. 지영을 제거하지 않으면 그녀의 권력은 물론 제산대군의 야망까지 위태로워질 터였다. 궁궐의 어둠은 점점 더 짙어졌다. 지영은 자신이 이헌의 복수와 강목주의 음모 사이에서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이헌을 믿고 그의 곁에 남아야 할까? 아니면 이 치명적인 게임에서 벗어나야 할까? 그녀의 선택은 그녀 자신의 운명뿐 아니라 이헌과 조선의 미래를 결정할 터였다. 복도 끝에서 희미한 등불이 깜빡였지만 그 빛은 여전히 안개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다.